네, 오늘 대림절 마지막 주입니다. 우리 한 주간 지내면서 어떻게 예수님의 오심을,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좀 기다리시고 기대하시며 살아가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말씀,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대림절을 지나시면서 여러분들 회개하셨습니까? 회개? 우리 첫째 주에 회개라는 말씀 함께 나눴는데요. 또 기쁨이 좀 생기셨습니까, 여러분? 기쁨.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서 기쁨이 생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지난주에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느꼈던 사도 요한처럼 이 사랑의 마음으로 일상을 보내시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요, 회개, 기쁨, 사랑 이런 것들은 꼭 대림절을 보내면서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매 순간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과 같은 것들입니다. 오늘은 이 예수님을 상징하는 우리 마지막 흰 초까지 켰는데요. 이 흰 초를 켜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요, 이 말씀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신약의 복음서는 총 몇 개일까요? 신약의 복음서는 총 몇 개일까요? 제가 맞추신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하임이에게 퀴즈를 내고 하임이에게 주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신약의 복음서는 총 몇 개일까요? 네. 손 들고 한번. <laughs> 누가, 권사님? 사복음서. 네. 뭐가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누가 맞춘 걸로 할까요? 네, 이원자 권사님이 맞추셨는데 제가 차마 하임에게 주는 선물을 못 드리겠습니다. 꿀밤. <laughs> 제가 퀴즈를 내면 하임이가 맞추면 꿀밤을 드리는데, <laughs> 꿀밤을 주는데, 네, 권사님 이따 꿀밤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사복음서예요. 사복음서. 이 역사적으로 보면요, 훨씬 더 많은 복음서들이 있습니다. 뭐 마리아 복음, 베드로, 뭐 사도행전, 뭐 바나바 복음, 이런 복음서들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요, 우리 교회들이 채택한 복음서, 그러니까 정경, 우리 성경 안에 들어와 있는 복음서는 총 4권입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입니다. 이제 이 공관복음, 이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요, 공관복음서라고 말하는데요. 이 공관복음서는 다 아는 것처럼 같은 관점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써내려 갔기 때문에 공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같은 관점. 근데 그것이 어떤 관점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탄하시고 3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고 살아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야기, 이 흐름에 따라서 마태, 마가, 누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것을 공관, 한 관점으로 기록한 복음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요한복음, 우리가 함께 읽었었던 요한복음은요, 다른 복음서들과 조금 다른 관점에서 예수님의 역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수복음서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에 관한 기독론에 관한 신학 논문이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독론에 관해서 이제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자료들을 선별해서 하나의 신학 논문처럼 예수님의 역사를 기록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요한복음은요, 다른 복음서들과 순서적인 면이나 어떤 내용적인 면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 예를 들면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요한복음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동방박사 이야기, 목자 이야기 이런 것들 요한복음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이요, 시험 받으신 시험 기사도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또 예수님의 12제자 명단도 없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내용도 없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복음서에 있는 이야기가 요한복음에서는 없는 것이 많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얘기하면 요한복음에만 있는 내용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요, 이 땅에 보통 몇 년 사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이 보통 33년 이렇게 사셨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30년 사시고 30살 때부터 공생애를 이제 구원 사역을 위해서 공생애를 시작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3년이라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에 세 번의 유월절이 나오기 때문에 3년의 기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요한복음에서 이 예수님의 이야기 중에서요, 이 사도 요한은요, 필요한 이야기를, 자기가 필요한 이야기들만 선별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에서 어떤 이야기, 어떤 말씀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어떤 이야기들 있죠, 요한복음에? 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좋아하시고, 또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준 세족식 이야기도 있잖아요. 이 요한복음에서는 많은 기적이 등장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많은 말씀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요한복음이요, 다른 공관복음서들과 다른 성격의 복음서라는 것을 우리가 잠깐 머리에 우리가 생각을 해두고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 말씀, 이 말씀을요, 학자들은요, 증인 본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증인 본문. 우리 7절 말씀과 10, 그리고 8절 말씀, 15절 말씀 보시면요, 증언이라는 말이 나와요. 증언. 이 증언이라는 말, 이 말은요, 어떤 사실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죠. 증인이 되어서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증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법정에서 근데 이 증언하는 사람은요, 증언하기 전에 먼저 선서를 합니다. 선서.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이 거짓이 아니고 만약 거짓을 하고 위증을 하면 처벌을 받겠다고 선서를 하고 증언을 하는 것이죠. 이처럼 이 증언은요, 사실을 전제하는 말이 바로 증언이라는 말입니다. 이 요한복음 1장 오늘 증인 본문을 통해서요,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의 성탄하심에 대해 한번 살펴보는데, 이 말씀 오늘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은요, 증언자들, 증인들에 의해서 사실이다라고 여겨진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오늘 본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공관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떻게 태어나셨죠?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보면 동방박사에게 별을 보여주시고 이 땅에 태어나셨고, 누가복음에는 목자들이 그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천사들로부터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잖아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동정녀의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100% 인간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하기 전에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 말씀 보시면요, 앞에도 나오는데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누가가 기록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일꾼된 자들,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붓을 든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룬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알게 하려 함이다 라고 누가가 예수님의 성탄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말씀을 먼저 쓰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앞으로 이 뒤에 나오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사실이다라는 거죠. 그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인이 아니고요, 일반 역사학자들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이견이 있지만 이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거에 대해서는 거의 다 인정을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걸 인정해요. 그렇지만 이 동정녀 몸에서 나왔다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다른 견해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요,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의 품 안에서 깊은 사랑을 느꼈던 이 제자였는데, 예수님의 그런 깊은 사랑을 느낀 그 제자가 예수님 품 안에서 한층 더 깊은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품에서 그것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 보시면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은 곧 하나님과 같이 계셨고 하나님이다라고 요한은 증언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온 세상을 지었다라고 요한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 말씀 가면요, 요한이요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요. 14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체가 되어서 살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기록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요한복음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탄하셨다는 이 말이 없어서, 그 이야기가 없어서 이 예수님의 성탄을 부정한다라기보다는요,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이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기록된 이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으로 계셨다라는 것을 요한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증언이 가능할까요? 같은 인간을 보고, 같은 사람을 보고 어떻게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이라고 증언을 하는 게 가능할까요? 어찌 보면요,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설교 쓰면서 예수님과 요한은요 같은 또래였습니다. 그렇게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그냥 같은 30, 40대, 30대, 30, 40 같은 MZ세대, 제가 말하는 MZ세대였는데 예수님을 보면서 요한이 하나님이다라고 증언을 했다라는 것이 참으로 놀랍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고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 성육신 하셨다는 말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신학적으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다 제쳐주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으로부터 꼭 다시 깨닫고 기억해야 할 것은 말씀이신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이 목사님이 번역하신 메시지 성경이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 메시지 성경에서 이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말씀이 살과 피가 되어 우리가 사는 동네에 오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말씀을 우리가 사는 동네에 오셨다라고 기록을 번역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피부로 체감이 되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사는 이 동네에 오셨다라는 게 체감이 되십니까? 예수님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 미도상가, 미도 아파트, 또 미도상가 3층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잠깐 광고 좀 하겠습니다. 예수님이요, 풍림 부동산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풍림 부동산에. 예수님이요, 우리 진일이가 근무하는 무브 인터랙티브 사무실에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미도 아파트에 계시고 예수님이 지금 여기 새벽 큰빛교회 어디에? <laughs> 예수님 지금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옆에 계신 예수님 체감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느껴지시나요? 옆에? 그냥 우리가 예수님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내 맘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동네에, 내가 사는 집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간증했잖아요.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혼자, 혼자 일을 하는 것 같았지만 제 뒤에서 제 오토바이를 늘 붙잡고 함께 뛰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도 여러분 옆에 계신 그 예수님을 꼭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이 거하다는 말이요, 원래 거주하다, 이렇게 뭐 천막을 치다 이런 구약에서의 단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구약 성경으로 말하면 광야에 성막을 치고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셨다라고 했을 때 그 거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3절에서 35절 말씀 보시면요, 모세가 그 성막을 다 짓고 그 역사를 마쳤는데 구름과 구름이 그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5절 보니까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완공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고 이스라엘 사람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라는 말이죠. 이 성막의 지성소 안에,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곳이 그 성막이었는데, 지금 사도 요한, 이 사도 요한이요, 그 성막에 하나님이 거하셨다라는 그 단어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한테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막에 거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요, 잘 안 와닿죠? 잘 안 와닿습니다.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이 말씀 우리가 읽을 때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손에 잡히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고도 확실한 주님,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내가 사는 집에 예수님 모시고 사는 거고, 내가 일하고 있는 직장에 예수님 모시고 함께 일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금 내 옆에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이 지금 내 옆에 계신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과 하나님 동일하신 분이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대림절 마지막 주 여러분 가운데 거하시는 이 예수님, 근데 우리가 실제로 보이지 않지만 곧 실제로 계시는, 그래서 말씀으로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빛이 비추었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방황하고 있다면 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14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1절에서 3절, 14절 말씀 우리 앞에도 있고요. 성경 보시면서 우리 제 설교를 기억하지 않으셔도 돼요. 1절에서 3절 그리고 14절 말씀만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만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한 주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